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카페 영상 찍는 날 여기 다이카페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다육맘들에게 아주 예쁘고 귀한 그런 아이들로 구성해서 세트로 한번 묶어 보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들은 꽃과 나비 1번입니다. 1번인데요. 요거 사이즈 굉장히 저렴하고요. 요거 개당 6,000원에 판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거 굉장히 거한 아이고요. 지금 여기 시중에서 좀 비싸게 팔았던 건데 오늘 저한테 아주 정말 착한 가격으로 우리 다육맘들에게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사이즈 15cm고요. 높이는 9cm 되는 그런 아주 큰 화분이에요. 여기 대부분 창들을 요즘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저도 요즘 창에 눈이 확 들어와서 창을 많이 구입하는데요. 이렇게 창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우리 다육맘님들 요즘 창 가지고 오면 요런 화분 8.5cm 요 풀분에다가 가져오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굉장히 널널하고 큰 그런 사이즈를 가진 화분입니다. 요거 색깔별로 되어 있어요. 노란색, 그린색, 그 다음에 빨간색, 요거는 청색에다가 여기 분홍색이에요. 근데 정말 여기 사이즈도 괜찮고 여기 대부분 여기 바깥에는 유약을 발라져 있지만 안에는 전혀 안 돼 있고요. 이거 다리 좀 보세요. 다리 이렇게 보면 다리도 견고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물마름도 좋고 그 다음에 무게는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6개에 6, 6이 36, 36,000원에 우리 다육맘들에게 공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풀분도 그렇고 그렇지만 요거 저는 얼마 전에 좀 사서 이렇게 심었더니 창들이 한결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찬스예요. 6,000원에 창들을 심어 놓으시거나 합식을 심으면 굉장히 예쁜 요 아이 꽃과 나비 1번이었습니다.
두 번째 화분은요, 너무 예쁜 우리 장미 화분이에요. 러블리 로즈. 너무 예쁘죠? 정말 요거 주황색에다가 요 하늘색 코사지가 있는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 우리 요즘 다육맘님들 창 많이 심잖아요. 저도 요즘 많이 들이고 오고 하는데, 창은 대부분 이렇게 사각 화분에다가 심어서 진열을 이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사각 화분을 선호를 하거든요. 요 장미 화분은요, 사이즈도 굉장히 착하답니다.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10.5cm 되는, 그리고 안에는 아마 더 깊은 한 11cm가 되고요. 높이는 이것도 똑같이 10.5cm예요. 정사각형 요 화분이에요. 다리 굽까지 제가 포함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이고, 요즘 보세요. 엄청 귀여워요. 다리가 엄청 귀여운데 요거 중국 제품이에요. 하지만 중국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다육이를 무름으로 보낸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도 한여름을 올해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런 폭염 속에서도 중국 제품이 물마름이 나쁜 게 아니에요. 정말 좋고 우리가 배수축만 잘 하시면 정말 무름에 하나도 보내는 일이 없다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색깔이 굉장히 다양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주황색에 하늘색 코사지가 러블리 로즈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노란색인데요. 노란색도 마찬가지예요. 빨간색 러블리 로즈 장미가 이렇게 예쁘게 있답니다. 사이즈는 똑같이 11cm, 높이도 11cm 되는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하늘색이에요. 약간 뭐랄까요? 그린색이에요. 화면에 보니까 똑같이 하늘색으로 보이는데요. 요거는 그린색이에요. 그린색. 근데 요거는 이렇게 아주 빨간 장미. 우리 다육마님들, 우리 연령층에 되신 나이가 장미를 굉장히 이뻐하잖아요. 선호하고 똑같아요. 요거 빨간 장미. 요거 11cm에 11cm. 요건 그린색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하얀색 아이보리 같기도 한 하얀색인데요. 요거는 노란 장미 참 예쁘죠. 요 노란 장미에 이렇게 있답니다. 그림은 이쪽은 전혀 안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요 코사지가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답니다. 유약도 많이 안 발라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되어 있는 사각 화분이었고요. 요거는 파란 하늘색이에요. 하늘색에 빨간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도 되어 있고요. 요것도 11cm에 11cm. 유약이 안 발려 있어서, 그렇게 안 발려 있어서 참 뭐라 할까요? 그리고 쓰기 좋고요. 우리 다육맘님들 요즘 이런 큰 분들은 무게를 참 느끼시잖아요. 근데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충분한 그런 무게를 갖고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이렇게 쪼르르륵 나와 있네요. 지금 요거 한 개당 6,000원이에요. 6,000원이면 5개면은 5, 6이 30,000원이거든요. 근데 30,000원인데 우리 사장님께서 요 아주 예쁜 우리 해바라기 분을 4개씩이나, 하나도 아니고 4개씩이나 서비스로 주신다고 합니다. 요거 아주 콩분은 아니고요. 미니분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높이는 다리까지 8cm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입구는 직경은 6.6cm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 요거 장미 화분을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요거를 하나씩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요거 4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다 합쳐 가지고 30,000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우리 다육맘들에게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장미 화분 두 번째였습니다. 이번째는 정원의 꽃밭이라는 아주 예쁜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화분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다육이를 엄청 좋아하시는 우리 다육맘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귀한 화분을 이렇게 판매를 하는 분이 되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본인 우리 사장님이 써보시고 강력 추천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 지금 둘, 넷, 6개예요. 요것도 지금 세트 판매로 해가지고 정원의 꽃밭입니다. 제가 그러면 요 아이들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를 보셔야 또 우리 다육맘들이 괜찮다라고 말씀하시겠죠? 요거는 11cm가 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7cm예요. 근데 굽이 없다고 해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물마름이 너무 좋아가지고 물 주면 쑥쑥 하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좋은 화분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굉장히 가빗해요. 가빗하고 여기 앞에 있는 요 풋꽃이 뭘까요? 이걸 딱 찍어낸 그런 화분인 것 같은데요. 유약이 안 발려져 가지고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이고요. 복주머니예요. 복주머니 같아서 너무 예뻐요. 요거 지금 한 개당 5,000원에 주신다고 하는데 요거 합치면은 그냥 30,000원에 지금 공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우리 2,000원짜리 포트 넣어보면 이렇게 너무 널널하고 좋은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재볼게요. 다 똑같아요. 11cm, 그 다음에 7.8cm, 8cm가 되네요. 요거는 이렇게 예쁜 무슨 꽃 같을까요? 요즘 제일 많이 백일홍도 피는데 너무 예쁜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주 예쁘고 재질은 거칠거칠함이 유약이 안 발려 있어서 그런 사이즈고요. 요것도 똑같아요. 요거랑 세트죠. 세트인데 너무 예뻐요. 요거는 밤색이고 요거는 그린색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나무. 나무에 아주 예쁜 빨간색, 노란색 꽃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 점 이렇게 똑똑똑똑 찍어 놓은 것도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랑 요것도 세트, 그쵸? 요거 세트가 맞네요. 이렇게 세트로 심어놔서 걸이대에다 놓으시면 참 예쁠 것 같죠? 그래서 요거 똑같은 지금 사이즈는 똑같이 나와 있고요. 요거랑 요거 똑같죠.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예뻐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요거를 우리 사장님께서 6개를 5,000원에 6개 30,000원에 주시는데 또 여기도 보너스가 있답니다. 어떤 걸 주시느냐면 요거 이렇게 4개를 여기에도 같이 끼워 주신다고 합니다. 꼭 전화 주실 때 다담다육 이야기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이렇게 예쁜 선물을 주신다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화분인데요. 이 네 번째 화분은요, 17개예요. 근데 이거는 물레로 만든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찍어낸 화분도 있고요. 요거 청은 요거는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거는 청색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정말 뭐라 할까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정말 우리가 동그란 항아리에다가 예쁜 아이들 심어 가지고 항아리 뚜껑에 올려 놓으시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예요. 이거 17개예요. 지금 17개인데요. 그러면 진짜 우리 다육맘님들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요즘 콩분들도 너무 인기가 많아 가지고 콩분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모든 제품들 17개가 딱 <laughs> 30,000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제가 와가지고 너무 친절하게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한데요. 요거는 정말 제가 종종 다니는 여주 화분과 같은 그런 건데요. 이거는 중국이 물레가 없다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중국에서 8년을 살고 오셔가지고 잘 아시는데 요거 너무 괜찮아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다리까지 11cm고요. 그 다음에 직경은 8cm 되는 아주 괜찮은 화분이에요. 요거 색감 좀 보세요. 너무 괜찮죠? 여주 화분과 분배 없고 물구멍 좀 보세요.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런데 요거 진짜 시중 가면은 아시죠? 가격. 근데 요걸 지금 17개에 30,000원에 착한 가격에 우리 다육마님들한테 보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여기 들어와서 유튜버 찍는다고 우리 사장님이 계속 이렇게 저에게 찬스, <laughs> 다육마님들을 위한 찬스. 지금 분갈이철이잖아요. 지금 분갈이 계속 하시는데 빨리 하셔서 분갈이 해주셔야 되잖아요. 요거 8cm, 높이는 8cm. 너무 예뻐요. 요거 색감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하늘색과 초록색, 연두 녹색의 그 조화가 너무 예쁘고요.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화분. 요거는 파란색에 빨간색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것도 너무 예뻐요. 정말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죠. 요거는 사이즈가 7cm에다가 7.5cm. 네, 7.5cm죠. 우리 사장님 핸드폰 올렸답니다. 요거 있고요. 요거 청색인데 이런 호리병 우리 다육맘들 좋아하시죠? 저 호리병 좋아하는데 약간 작은 미니 사이즈예요. 여기에 미인 종류 목대 있는 아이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어떤 분 진짜 이런 콩분에다가 미인 종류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저도 미인 종류 좋아하는데 이런 데다가 목대 있는 우리 미인 이렇게 심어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요거 7cm고요. 높이도 7.5cm 되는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이거는 물레로 한 게 아니라 이건 찍어낸 거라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이건, 그리고 또 흙은 여기 화분 흙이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얇은 걸로 해가지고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해. 그래서 너무 좋고요. 만져도 너무 가볍다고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7cm. 그리고 요것도 7cm, 7cm, 7cm. 리본이 여기 이렇게 찍어져 있는데 너무 귀엽죠? 요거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있답니다. 이렇게 색깔별로, 색깔별로. 요거는 사랑스러운 미니분 네 번째입니다. 그리고 요거 청색인데요. 청색 진짜 무게는 약간 조금 있는데 너무 예뻐요. 사이즈는 그냥 미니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주 미니분이에요. 콩분. 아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17개의 모든 아이들을 30,000원에 한다고 합니다. 혹시 세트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씩 구입하셔도 여기는 택배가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혹시 문의하실 일이 있으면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담다육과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안녕히 계세요.